야, 왔어.
너 뭐해?
아, 오늘 운동하기로 했잖아.
카메라 뭐야?
가자.
어딜 가?
가자.
어디 가?
오늘 축구 안 해.
뭔데 이게?
저기야.
뭐가?
너는 운동할 때.
근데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어, 왔어? 빨리 신발 벗어.
왜 얘가 여기 있어?
네, 앉으세요.
저, 네, 상, 상담을 받게 됐습니다.
어, 네.
예.
어떻게 오셨는지.
아, 뭔데 이게?
저기야.
혹시 남자도 필라테스를 배울 수 있을지, 네, 이게 좀, 아, 가능한가요?
음, 당연하죠. 네, 여자들이 많이 하게 되면서 이제 이게 인식이 여자들이 원래 남자들한테 많이 좋은 운동이고요.
아,
특별히 아프신 데는 있으세요?
허리가 좀,
<laughs> 많이 아프세요?
네, 허리가 좀,
음, 필라테스가 이제 뼈에 이제 가장 가까이 붙어 있는 근육들을 강화해주는 운동이다 보니까 허리 통증에는 좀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음,
네, 저도 너무 하고 싶어서, 예.
음, 스태미너에 좋은 운동이에요, 남자들한테.
스태미, 스태미너, 아, 스태미너.
네. <laughs> 네, 스태미너에 좋은 운동.
아, 맞습니다. 네, 어떻게, 네.
아, 그러면 요걸 한 번만 그러면 두 시에 저희들이 진행 한번 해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해주시네요, 저를. 이건 쉬운데?
그리고 이거랑 제니가 좀 방법. 제니 따라 제니 제니.
블랙핑크 제니? 뒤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뒤로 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누르는 거야. 어, 그봐 그봐. 아, 저기 아니.
이건 쉬운데? 저 잠시만 뒤돌아주세요.
올리지도 못해. 동서 그쪽 말 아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개망인데. 이쪽 허리, 허리 좀 펴봐. 펴, 펴. 여기 궁둥이 눌러. 근데 오른쪽 다리 쭉 계속 펴주시고.
괜찮나요? 이거 다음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여기만 굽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근데 허리가 앞으로 빠지지 않게.
이렇게?
그게 아니고 어, 왼쪽 다리를 발을 찾아. 무릎 펴봐, 무릎 펴.
이렇게?
무릎 펴봐.
피고, 피고.
저기 몸을 비틀지 말고.
피고, 뭔 말이에요? <laughs> 어, 이건 쉬울 것 같은데?
기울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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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우, 기, 기울여. 기울.
이렇게?
내 공간이 없다. 어, 공간이. 아니, 내리시면서, 내리면서.
후 내쉬면서 올라와. 손 올려. 후.
아니, 선생님이 잘 못 가르쳐 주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야매 좀 무서운데? 죄송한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비가 없더라고.
후 내쉬면서.
잡아서 딱 올려줄게요. 유지.
유지.